프리랜서 언어치료사의 출근 준비. 현재 엄청난 현타를 맞아 브이로그 제작으로 심신을 진정시키려 하고 있어요. 저는 언치 프리랜서로 투잡을 올해 시작하게 되었어요. 왜 정규직이 아닌 프리랜서냐면 자리가 없어요. 저는 정규직을 늘 원해왔는데 자리가 없어서 일 단튼 프리 투잡으로 유지하고 있었어요. 취업 준비를 하면서 자리가 없으니 이렇게라도 해보자 하고 시작을 한 건데 둘 곳 다 치료할 사람이 없어요. 카카카 우! 좋은 거 아님 싶을 수 있는데 일. 물경력 D. 프리랜서라 하는 만큼 돈 벌м 이니까 걍 하루에 하나 치료하러 출근하는 중입니다. 치료 시간보다 출근 시간이 더 길 외곽에 있는 센터라. 하하. 그리고 부모님 중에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분이 있어요. 아기가 장애군에 가깝다 보니 진단은 아직 안 받은 상태. 더 걱정이 되시는 상황인데 저는 초임 치료사니까 상담 기술이 많이 부족했죠. 아무리 제가 열심히 치료해도 부모님께 전달이 부족했었나 싶어요. 와중에 그분이 다른 분에게 저에 대해 이야기를 했대요. 좋지 않은 쪽으로 하셨겠죠. 마냥 비방이 아닌 순간순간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이야기한 거겠죠. 이 이야기를 센터장님께 전화로 듣고 이제 출근하는 중입니다. 그냥 조금 허무하고 답답해요. 아니 많이 그 애를 위해 매일 프린트물을 준비해 주기도 하고 남들 기피하는 시간대인 토요일 출근도 매주 했는데 결국 돌아오는 건 아동수 감소. 슬프다 싶다가도 누구도 탓할 수가 없네요. 그분도 이해되고 나도 이해돼요. 그냥 이건 언어치료사로 살면 오는 당연한 감정? 상황 같아요. 그런데 이게 참 뭐라고 우울하네요. 기운이 오늘은 없어요. 그러면서 쿠션 팡팡 급 웃기네요. 아무튼 답답해서 급 브이로그 제작. 근데 우울을 곁들인 일을 그만둘지 이어갈지 다른 곳 갈지 등등 고민이 요즘 많아요. 하지만 고민만 하면 안 되고 행동해야죠.
한마디로 표현하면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한다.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행동에 나서면 돼. 결과가 어떻든 나는 행동으로 옮긴 사람을 칭찬하겠어.
오늘도 고생한 나 자신과 제 친구들과 이 영상 보는 사람, 마음이 불안하고 불편하지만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나 자신이다. 이보다 더 한 것도 이겨냈다. 급 훈훈하네요. 그럼 이제 집 가서 쉴게요. 빠잉. 퇴근길에 만든 영상. 오늘의 키링은 만두키티. 예이. 급 마무리.